태화강변은 아름답고 푸르름이 넘치고 강물이 푸르게 푸르게 흐르고 강물도 푸르고 대숲도 푸르고 강 건너 남산 초목이 푸르고 모든 것이 푸르고 나도 푸르고 이 강물을 바라보는 내가 강물로 식져서 또한 푸르게 보이는 아름다운 태화강변, 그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산책길, 세계 어디 내놓아도 자랑스러운 우리 울산의 십리대숲길, 국가정원 지정을 추진하고 있는데 울산시가 뭐 이만하면 충분하리라고 봅니다. 쓸데없는 돈을 낭비하면서 뭐 박물관, 정원 박물관, 박람회 같은 것을 안 해도 얼마지 너무너무 아름다운 우리 대한민국 유일하고 유일무이한 대숲의 아름다움을 지닌 십리대밭입니다.